이천십구 프로야구가 내일 개막합니다. 대구 삼성 라이온즈는 창원 엔씨파크의 개장 경기인 엔씨와의 맞대결로 리그를 시작합니다. 올해는 라이온즈 파크 시대 첫 가을 야구에 성공할지 시즌을 맞는 각오 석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오키나와에서 시작된 땀의 시간을 거쳐 시범 경기까지 마무리한 삼성. 개막을 앞두고 어제 펼쳐진 미디어데이에서 올 시즌에 대한 새 각오를 밝혔는데요.
저희 삼성 라이온즈가 하위권으로 어, 지목을 받았었는데 어, 작년 시즌 끝났을 때는 저희가 마지막까지 오 강 싸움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팀이었습니다. 어, 많은 선수들이 올 시즌 준비하는데 동기부여가 됐고요.
계약 마지막 해에 접어든 김한수 감독에게도 올 시즌은 가을 야구 그 이상의 목표가 함께합니다.
어, 올 시즌은 어, 달라진 삼성 야구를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 많이 했습니다. 또 가을에는 또 선수단 전체가 어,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어, 결과를 날 수 있도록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지난해 육 위였던 삼성의 개막 상대는 최하위로 시즌을 마감했던 엔씨. 새 야구장 개장 경기에 들러리가 되지 않겠다는 각오로 원정길에 나섭니다. 시범 경기에선 이 승 육 패 구 위에 머물며 많은 아쉬움도 보였던 삼성이 창원 원정 이 연전에선 어떤 반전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.